어삼쉬사 수1 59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59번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과연 어떤 것이 맞는지 찾는 문제예요. 대표적으로 이런 문제들은 첫 번째와 두 번째 내용을 가지고 디귿의 문제를 풀었을 때 디귿이 맞는지 아닌지 찾는 문제가 수능에 많이 출제가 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59번 문제에서 첫 번째 기역과 니은을 먼저 중점적으로 먼저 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기역에 대해서 먼저 하나씩 하나씩 따져볼게요. 선생님이 좀 문제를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래프를 미리 그려놨어요. 자, 그럼 A좌표부터 우리가 판단해 볼게요. A좌표를 한번 구해 봅시다. A의 X좌표는 B의 X좌표의 2배가 된다라고 했는데 한번 우리가 판단해 볼게요. A좌표를 어떻게 구하죠? 자, A좌표를 구하려면 A좌표가 Y는 2분의 1과 만나는 점이어야 돼요. 그래서 2분의 1의 값이 Y가 2분의 1이고요. 그게 누구랑 만나야 돼요? AX랑 만나야 돼요. 그쵸? 또 하나는 누구죠? 2분의 1이 A의 2x승이랑 만나야 돼요. 맞습니까? 그러면 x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뭘 해야 되죠? 양변에 로그를 취할 거예요. 로그 밑줄 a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취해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따라서 x의 값은 로그 a의 2분의 1이죠. 또 반대로 여기서 어떻게 돼요? 2x가 로그 a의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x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로그 a의 2가 되고요. 여기는 어떻게 돼요? x는 2분의 1의 로그 a의 2가 되죠. 물론 마이너스요. 자, 그러면 양쪽 라인 한번 나눠볼게요. 누가 A고 누가 B죠? 여러분도 바로 찾았겠지만 이 B라고 하는 놈의 특징이 A라고 하는 라인의 특징이 예, 이 지금 형광펜으로 칠한 이 네이비 색깔이죠. 그러니까 AX에 대한 좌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는 A라고 놓을 수 있고요. 그렇다면 얘는 누가 돼요? 얘는 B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A라는 좌표를 한번 써볼게요. 마이너스 로그 A의 2, 2분의 1이 되고요. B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로그 A의 2, 2분의 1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기역 문제가 2배라고 그랬거든요. B의 좌표의 2배. B의 좌표의 2배가 되나요? 빨간색으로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이 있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얼마? 1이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이쪽 갈 때 몇 배 해줬어요? 2배 해줬으니까 기역은 맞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이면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면 니은과 B가 2가 된대요. 자, 그래프상으로는 평행사변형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평행사변형 B가 2일 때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CD의 길이가 누구랑 같으면 돼요? AB랑 같으면 돼요. B가 2라고 그랬으니까 2일 때 한번 볼게요. 자, 2일 때 로그 A의 X. 자, 그렇게 따지게 되면 얘랑 위에 거랑 똑같은 식으로 쓰게 되면 X는 어떻게 돼요? 로그 A의 2가 되죠. 반대로 2가 로그 A의 2x가 놓게 되면 얼마가 됩니까? X는 2분의 1의 로그 A의 2가 되겠네요. 맞죠? 자, 이 길이도 어때요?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뭐가 돼요? 2배가 됐네요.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도형이 누가 누구 좌표인지 알아야겠죠? 누가 누구예요? 자, 색깔 한번 다른 색깔 한번 칠해봤어요. B에 대응되는 게 D예요. 그죠? 그 다음에 A에 대응되는 게 C예요. 좌표상으로 봤을 때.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얘가 C가 되고요. 얘가 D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똑같이 생겼는데 부호만 반대로 되어 있잖아요. 맞습니까? A랑 C랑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B랑 D랑 좌표가 대칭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 니은도 뭐가 된다? 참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적어볼까요? AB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2분의 1 로그 A의 2가 되죠. 그 다음에 CD의 길이도 2분의 1 로그 A의 2가 돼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라 말할 수 있죠. 왜 그럴까요? 얘네 두 개 삼각형은 서로 뭐예요? 이 두 개의 y는 b랑 y는 2분의 1은 서로 뭐예요? 평행해요. 평행한 조건 위에 CD와 AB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평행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디귿을 볼게요. 자, 디귿을 볼 건데 디귿을 보기 위해서는 AD의 길이와 BC의 기울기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두 기울기가 같대요. 두 기울기가 서로 같으면, 그러니까 기울기가 뭐로 얼마나 같대요? 2로 같으면 A는 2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디귿을 여기서 볼 건데요. AD와 BC의 기울기예요. 기울기가 2가 된대요. 기울기가 2. 기울기가 2면 A도 2냐고 물어봤어요. 자, 그 전에 우리가 기울기가 2라고 했는데 얘네가 평행사변형을 했거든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 디귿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가 있는데 얘네가 AD와 BC가 기울기가 같은 조건이 되려면 지금 우리가 니은에서 구한 이 평행사변형밖에 없어요. 그걸 어떻게 알죠? 이 문제는 그 내용을 찾아서 풀 수 있느냐 아니면 그 내용을 모르고서 엄청 어렵게 풀 것이냐 라고 나온 문제예요. 그래서 니은에서 아까도 제가 처음 문제 풀 때 기역과 니은을 가지고 디귿을 푸는 거라고 그랬죠. 다시 말하면 니은에서 디귿을 풀 수 있는 힌트를 먼저 던져준 거예요. 그래서 니은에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너는 이 니은에서 나오는 이 점의 좌표 A와 B를 지나는 이 두 점으로 만드는 평행사변형의 도형이 CD라고 하는 점 좌표가 B가 2일 때 값이다 라고 했을 때 이게 성립하는지 보라는 거야. 그때 기울기가 모두 2가 나오느냐. 기울기도 똑같이 2라고 했을 때 그때 A좌표가 2가 되느냐. 그것을 찾아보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되는 거는 이 도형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다른 좌표로 따지게 되면 평행사변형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AB가 얼마? 길이가 2분의 로그 A의 2라고 하는 밑변의 길이가 이렇게 생겼을 때요. 밑변의 길이가 이렇게 생겼을 때는 우리는 이 도형을 가지고는 절대 평행사변형이 다른 도형이 나올 수가 없어요. 얘네가 그냥 일반적인 다항함수가 아니라 지수로그 함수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어마어마무시하게 급하게 뭐라 그럴까요? 급상승하죠. 급상승하기 때문에 이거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A가 2라고 말했다면 A가 2가 되는지 물어봤는데 A는 2인지는 우리는 몰라요. 단지 기울기가 2라고 했어요. 그리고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래요. 다시 말하면 여기에서 사각형 ABCD가 뭐가 되면 평행사변형이면 B는 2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수 로그 함수를 많이 풀어봐야지만, 안 그러면 이 식을 굉장히 복잡하게 써야 되고, 그 복잡하게 쓰면 이 문제는 이 문제를 낸 의도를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한 20분 걸려요. 식 한번 써봤거든요. B를 만약에 못 구한 상태 한번 써봤는데 식도 되게 복잡하고 정말 계산도 안 돼요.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B가 2가 되면 우리는 식을 조금 간단히 쓸 수 있어요. 왜 간단히 쓸 수 있냐면 A좌표가 이미 주어져 있죠. A좌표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로그 A의 2, 2분의 1이에요. B좌표는요? 우리는 B좌표까지 쓰지 맙시다. 우리는 D좌표를 구해봅시다. 어차피 기울기가 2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2가 되는 걸 먼저 찾았을 때 A가 2가 나온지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그것도 맞으면 BC도 기울기가 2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D좌표가 어떻게 되죠? D좌표는 우리가 여기 나와 있죠. 여기. D좌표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D좌표는 X좌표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X좌표만 쓰면 되죠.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 로그 A의 2, 얼마가 돼요? B가 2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위에서 아래식을 뺀다고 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로그 a의 2가 되고요. 그죠? 2분의 1에서 마이너스 2를 빼야 되죠. 그러면 감사하게도 마이너스 2분의 3이 약분이 돼요. 이렇게. 근데 기울기가 얼마라 그랬죠? 기울기는 우리가 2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 식을 우리가 간단히 정리해 보게 되면 1은 아직은 적어볼까요? 그냥 로그 a의 2분의 1은 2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밑변환 공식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로그 2의 a가 2가 된대요. 따라서 a는 얼마가 되죠? 4가 되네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말한 거는 기울기 모두 2가 되면 기울기가, 근데 AD가 기울기를 2라고 놨어요. 맞죠? 여기 AD를 2라고 놨단 말이에요. 얘가 기울기예요. AD를 2라고 놨는데 결국에는 A 값은 얼마가 나왔어요? 4가 나왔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서 디귿은 틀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2가 되겠죠. 아시겠죠? 여기까지.